예산덕산 가야산아래 카페나 맛집 할 수 있는 건물을 매매합니다. 예전에 식당과 카페를 했던 곳이고 두 동의 건물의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오른쪽 길쭉한 부분이 진입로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5219제곱미터입니다. 토지는 대지가 세 필지이고 전과 양어장, 임야가 각 한 필지입니다. 양어장 쪽에 소하천이 있고 가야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이 흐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6필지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건물은 캐노피 구조이고 1층은 주차장, 2층은 식당입니다. 카페로 쓰던 보조 건물도 연못에 빔을 박은 캐노피 구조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주건물이 196제곱미터이고 보조 건물이 100제곱미터입니다. 건물은 2종 근생이고 일반 음식점 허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못은 미꾸라지 양식장인데 잘 꾸미면 멋진 정원이 될 것입니다. 연못에 연꽃이 무성해서 물이 안 보이고 풀밭처럼 보입니다.
카페로 쓰이던 건물의 내부는 이렇고 홀과 주방이 갖춰져 있습니다. 홀에서 연못이 그대로 내려다 보이고 아주 운치 있습니다. 식당 2층에서 주택으로 가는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주건물 2층 식당에 이렇게 홀과 주방 그리고 룸이 몇 개 있습니다. 주방의 기본 시설은 다 되어 있고 주방 집기도 충분합니다. 토지가 넓어서 주차 공간은 여유 있습니다. 연못을 한 바퀴 돌 수 있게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덕산온천 수덕사지구에 한 해 300만 명 이상이 찾아옵니다. 실제로 주변에 많은 카페와 맛집들이 성업 중입니다. 고속도로와 전철역 가깝고 접근성도 최고입니다. 예산 덕산면에 멋진 카페 자리를 매매합니다. 토지 면적 5219제곱미터, 건물 면적 296제곱미터, 매매가는 7억 5천입니다.